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오십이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삼십팔 절부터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우리 이용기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항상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주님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기도했습니다. 아멘. 바울 일행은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설교를 할 때에 그 회당 내에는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같이 율법을 배우고 지키려는 이방인들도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이들은 율법을 통해서 의로움을 얻고자 하였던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유대인들의 죄사함 받고 의로운 방법으로는 아, 속죄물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가축 중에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리는데 흠이 없는 수컷을 드렸죠. 레위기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그는 번제물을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숫송아지를 잡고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이러한 복잡한 과정들을 제사장이 아니라 본인 자신들이 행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의 말씀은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런 과정을 겪어야지만 구약의 율법에 의로워질 수 있다고 했는데, 바울의 말은 지금 그런 과정을 겪지 않아도 의로워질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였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래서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여기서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함을 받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살아있는 동물을 죽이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것이 바로 죽은 것도 아니고 어, 우리가 그 전에 한번 말씀을 본 적이 있지만 심장을 찔러서 죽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동맥을 끊어서 죽이기도 하는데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죽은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거 쉬운 일이 아니죠. 이렇게 어렵고 힘든 작업, 이런 작업을 바울은 그런 작업 없이도 어떠한 행함이 아니라, 즉 그리스도를 힘, 믿어서 힘입어서 그를 통해서 의로워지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소식을 지금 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매우 뜨거웠습니다. 사람들은 설교를 듣고 가면서 바울에게 부탁을 하였죠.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그들이 사람들이 다음 하더라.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 즉 오늘 바울이 한 의로워지는 말씀, 똑같은 말씀을 전해달라 하는 것이죠. 구약의 율법적인 제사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의로워진다는 이 말씀을 다음에도 다시 한번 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설교가 얼마나 마음에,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주는 설교입니까? 유대인들도 제사 드리는 과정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데 이제 갓 유대교로 믿기로 한 이방인들에게는 이러한 과정이 정말로 어렵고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설교에 의하면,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것에 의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은 이러한 과정 없이도 의로워지고 하늘나라의 백성이 된다고 이야기하니까 이 설교를 들었을 때에 설교 듣던 사람들이 다음에도 이와 같은 똑같은 설교를 하여 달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전하는 말씀에 성령이 역사하여서 얼마나 은혜가 되었는지 또 듣고 싶다고 이야기를 성도들이 하는, 나가면서 하였던 것입니다. 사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회당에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회당의 모임이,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바울과
모임이 끝난 후에 이들은 집에 가지 아니하고 남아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을 따라다녔다고 어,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하였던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고 새로운 복음을 전하여준 바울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더불어 대화를 나눴죠. 대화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들은 새로운 복음을 듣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이들은 바울을 통해서 이러한 복음을 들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는 권면의 말씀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아, 저희들도 드림교회로 나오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이 시간 제가 여기에 나서 말씀 전할 저것도 아니고 또 목사님이나 목사님이나 또 장로님, 이 목사님의 가족들을 만나볼 수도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이와 같이 한 식구, 한 가정에서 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 은혜가 저희들에게도 미쳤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게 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말을 하여 하고 나서 이들은 뭐야? 다음 주에도 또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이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다음 안식일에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모였다. 그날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서 각 이웃과 가족들에게 어떤 말을 하였겠습니까? 당연히 바울이 한 설교의 말씀을 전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소나 양을 잡아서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이런 어려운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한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은 우리가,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다는 바울의 말씀을 이 각 가정에 들어가서 이웃들에게 전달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예수님만 믿으면은 그로 인해서 의로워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이들은 뭐였습니까? 비시디 안디옥 시민들은 거의 다 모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요, 병자를 고쳤다거나 귀신을 내쫓았다거나 어떤 이런 이적과 기적이 행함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였는데 이와 같이 많이 모였다는 것은 대단히 특별한 경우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예수님 한 분만 전하였는데 거의 모든 시민들이 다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모였지만 어떻게 이러한 모임을 싫어하는, 그 다음에 시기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죠. 사십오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유대인들은 많이 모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서 바울이 한 말에 대해서 비방하고 반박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이요, 처음에는 이 바울의 설교를 대수롭지 않게 우습게 여겼습니다. 근데 이들이 마음을 바꾸, 바뀌어서 많이 모인 이 숫자를 보고 놀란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마음이 변한 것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의 온 성의 사람들이 바울의 설교를 들으러 회당으로 몰려오자 이들의 생각이 바뀌었던 것이죠. 이들은 율법을 소유한 이스라엘의 특권과 우월성이 사라지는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두려워했습니다. 구원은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게 얻어지는 유대인들만의 전유물이, 전용, 전유물이었는데, 그래서 율법을 강조하고 살았는데 바울 한마디에 자신의 말한, 말한 것이 모두 다 무너져버리는 기득권이 사라지는 것을 이들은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한 율법에 위배되는 말씀, 아니 율법을 전혀 부정하는 말씀에 온심이 다 모여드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였고 또 시기 질투하였던 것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 보면 말씀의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한 말에 비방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설교를 더 들으려는 이 많은 무리가 모인 것에 대해서 어떻게 시기하고 질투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기 질투는 언제 일어난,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무언가를 내 것이 빼앗겼을 때에, 나, 나, 나보다 남이 더 잘 되었을 때에 그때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는, 일어나는 것이죠. 다윗과 우리가 사울 왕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성경을 보면요, 처음부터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했던 것은 아니죠. 오히려 사울은 다윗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연주하는 것을 듣기를 즐겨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윗의 총애를 받았죠. 그리고 자신의 사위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가 틀어지게 된 동기가 있죠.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 팔 절 구 절입니다.
여인들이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자 여인들이 뛰면서 사울이 죽은 자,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은 자는 만만이라 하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시기심이 일어나고 질투를 하였습니다. 극도의 질투심과 시기심에 빠졌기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끝까지 다윗을 지켜주셨죠. 그리고 사울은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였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유대인들은 구원을 가로막는 것이 이 시기 질투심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 복음이 어떻게 이방인대로, 이방인에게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이 마땅히 너에게 전할 것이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유대인의 시기심으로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결과 복음이 누구에게? 이방인에게로 가게 되었던 것을 여기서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처음 회당에서 설교할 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야기하면 유대인들이 싫어할 것을 알았습니다. 알면서도 바울은 회당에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바울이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된 동기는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선지자들 자손이며 언약의 자손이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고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하여금 악에서 돌이켜서 너에게 복을 내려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서 악한 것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울이 회당에서 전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바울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죠. 사십육 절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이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행하노라. 그래서 영생을 얻기에 합당한 복음을 너에게 전하였는데 너희들은 자신의 특권의식과 기득권이 소멸되는 것을 두려워해서 이 영생을 얻기에 합당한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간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바울은요, 예수님이 자신을 부르실 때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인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복음이 유대인에서 이방인에게로 전하지, 이방인에게로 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예수를 믿을 것 같은 유대인들은 예수를 핍박하고 복음을 받아들일 것 같지 않은 이방인들 사이에는 복음의 열매가 풍성히 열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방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사십팔 절 사십구 절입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고 또 영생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기뻐하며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통한 구원, 영생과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 구원에 대한, 영생에 대한 확신 갖고 있지 않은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제주도에 있을 때 아, 김수환 추기경 돌아가셨지만 이 김수환 추기경과 아, 도올이 어느 방송에 나와서 대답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도올이 김수환 추기경에게 착하게 살아도 천국 갈 수 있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자꾸만 유도하여서 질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수환 추기경이 거기에 긍정하는 말 비슷하게 얘기를 하였어요. 그랬더니요, 그 다음날 신문에 그 당시 조영남 씨가 미국에서 돌아와갖고 일간지에 칼럼을 연재했었거든요. 근데 그 신문에 봐라, 김수환 추기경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꼭 예수를 믿어야지만 되는 것이 아니라 착하게 살면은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이런 기사를 쓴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도올이나 조영남 씨 모두 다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런 행동을 보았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고 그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런 확신이 이들에게는 없었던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요, 교회 다니면서 어떻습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성묘에 가갖고, 아, 이분은 우리 조상님은 술을 좋아했기 때문에 술 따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즐겨 폈다고 해서 거기다 또 담배 불까지 붙여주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을 무엇을 생각합니까? 천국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없었던 것을 우리는 여기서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 자신도 교회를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어요. 근데 그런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가 예수님 믿지 않고 돌아가셨을 때에 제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희 어머니 착하게 사셨으니까 좋은 곳에 가셨을 것입니다 라는 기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은혜 받기 전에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천국 간다는 그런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착하게 살면은 누구나 좋은 곳에 갈 수 있다라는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방인들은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영생의 확신과 기쁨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믿었던 것이죠. 반면에 영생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한 이 유대인들은 바울의 말을 거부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십 절 오십이 절 일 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예수님을 통한 구원, 영생을 거부한 이들은요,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결국 그들을 그 지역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이 쫓겨, 쫓김을 당했지만 바울과 바나바 일행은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이고니온으로 갔습니다. 즉 복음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전파되는 결과를 갖고 온 것입니다. 제자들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게 된 것은 이제 다른 곳에 가서 전할 때가, 전할 때가 되었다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어떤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까? 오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성령이 충만하니라.
박해를 받고 그 지역에서 쫓겨났지만 기쁨과 성령 충만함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들로 함께 하심으로 이들은 가는 곳마다 항상 기쁨으로 성령 충만함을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자의 글을 보면요, 상전약수라는 말이 나옵니다. 상전약수의 뜻은 가장 아름다운 인생은 물처럼 산다는 것이죠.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갑니다. 흘러가다 방해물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돌아서 갑니다. 돌아갈 수 없으면요, 쭉 기다렸다가 물이 차 올라오면은 넘어서 갑니다. 사도 바울의 모습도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의 길을 막고 또 사단이 방해할 때에 사도 바울은 싸우지 않았습니다. 돌고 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길로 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워지고 또 구원을 받고 영생함을 얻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들의 신앙 가운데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할 때는 우리는 항상 기쁜 마음으로 어떤 고난도 이겨날 수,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과 저가 항상 마음 깊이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항상 저희들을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면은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과 경배를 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어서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영생의 구원을 맛본 그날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기도했습니다.
아멘.